삼중고 직격탄에 국내 증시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의 엑소더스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고물가 현상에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고금리 기조를 지속하는 것을 넘어 추가 금리 인상까지 시사하는 등 긴축 선호 자세를 강화하는 모양새를 보였고, 이에 미국 국채금리가 가파르게 오른 데 따른 고환율 현상까지 나타나며 외국인 수급 공백이 장기화 추세를 나타내면서입니다. 미국 물가 지표가 고금리 강달러 현상의 변화가 찾아올 첫 번째 분수령이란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이 결과에 따라 코스피 지수 이천사백 포인트 고지를 사수할지 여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들어 증시가 열린 삼 거래일간 외국인 투자자는 코스피 시장에서 일조 천육백삼십팔억 원 규모의 순매도세를 보였습니다. 불과 삼 거래일간 유출된 외국인 투자금 규모가 지난달 코스피 시장에서 기록한 외국인 순매도액 일조 육백오십이억 원을 넘어선 것입니다. 여기에 지난 유월 마이너스 팔천삼백칠십오억 원을 시작으로 칠월 마이너스 일조 칠천삼백사억 원, 팔월 마이너스 오천오백팔십오억 원, 구월에 이어 시월까지 오 개월 연속 순매도세를 기록하고 있는 셈입니다. 고금리 고환율로 외국인 자본까지 다 빠져나가는 시기에 아파트 가격만은 오를 것이란 생각을 하는 것은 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시 동대문구에 최근 거래된 열다섯 곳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육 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십오 위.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청계 이십오 평형입니다. 칠백육십사 세대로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최고가 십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 떨어진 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팔억 사천만 원으로 여전히 일억 오천만 원 십팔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사 위. 서울시 동대문구 용두동에 위치한 용두두산이브 삼십삼 평형입니다. 삼백삼십팔 세대로 용적률 이백삼십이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입니다. 최고가 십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천칠백만 원 떨어진 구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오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여전히 사억 이천오백만 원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서울시 동대문구 용두동에 위치한 용두신동아 이십일 평형입니다. 칠백칠십이 세대로 용적률 이백칠십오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입니다. 최고가 팔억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원 떨어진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원으로 여전히 삼억 원 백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청량리현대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백사십일 세대로 용적률 이백사십팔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칠 년입니다. 최고가 십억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오천만 원 떨어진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으로 여전히 사억 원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래미안 장안 이 차 삼십 평형입니다. 천칠백팔십육 세대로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입니다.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구천만 원 떨어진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여전히 사억 삼천이백만 원 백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 위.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전농동 신성미소지움 이십삼 평형입니다. 삼백팔십오 세대로 용적률 삼백사십칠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입니다. 최고가 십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 떨어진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으로 여전히 사억 오백만 원 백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구 위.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청량리동 한신 이십오 평형입니다. 구백육십 세대로 용적률 이백칠십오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최고가 구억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 떨어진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육천구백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구천육백만 원 팔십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팔 위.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전농우성 이십이 평형입니다. 천이백삼십사 세대로 용적률 이백이십팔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입니다. 최고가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원 떨어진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으로 여전히 삼억 오백만 원 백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칠 위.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동서울 한양 이십팔 평형입니다. 사백구십구 세대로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팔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천오백만 원 떨어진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팔천만 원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육 위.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답십리 청솔우성 사십이 평형입니다. 천오백사십이 세대로 용적률 이백오십팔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입니다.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일천만 원 떨어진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여전히 삼억 육천이백만 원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오 위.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래미안 미드카운티 삼십삼 평형입니다. 천구 세대로 용적률 이백오십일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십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사억 이천만 원 떨어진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오억 이천백육십만 원으로 여전히 육억 팔백사십만 원 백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사 위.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현대 이십육 평형입니다. 육백일 세대로 용적률 삼백삼십팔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입니다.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이천만 원 떨어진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오천오백만 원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삼 위. 서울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전농 에스케이 삼십삼 평형입니다. 천팔백삼십 세대로 용적률 이백칠십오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입니다. 최고가 십일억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천칠백만 원 떨어진 칠억 팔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여전히 삼억 오천칠백만 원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이 위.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신답경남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백이십오 세대로 용적률 삼백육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최고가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 떨어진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칠천만 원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일 위. 서울시 동대문구 휘경동에 위치한 휘경주공이단지 십칠 평형입니다. 팔백 세대로 용적률 이백오십칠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입니다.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일억 구천만 원 떨어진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여전히 일억 오천구백만 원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